너희들 오늘 무슨 날인지 알지? 오늘이 내 생일인데. <laughs> 미끄럼틀에 누가 벌써 와 있는데? 넌 누구야? 난 참새야. 너희들도 미끄럼틀 타러 왔어, 짹짹?
우리랑 같이 탈래, 참새야.
정말 짹짹? 그럼 내 친구들도 불러도 돼? 그럼 되고 말고. 우리끼리 시소 탈까? 그래, 좋아.
그래, 좋아.
우와, 쟤네들 시소 타네. 같이 타자. 잠깐!
꼼짝도 안 하잖아.
우리 그냥 뺑뺑이 타러 가자.
그래.
그래. 지금쯤 놀이터에서 신나게 놀고 있을 거라고요.
어? 어머, 다람쥐 생일 파티를 위해 친구들을 이렇게나 많이 데려왔구나.
다람쥐 생일이요.
다람쥐 생일이요? 나를 위해서! 역시 너희들밖에 없어. 이번에 무슨 놀이야? 다람쥐의 생일 파티를 할 거야. 그럼 생일 노래 부르자. 노래 부르자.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이렇게나 많은 친구들이 축하해주다니 난 너무 기뻐. 생일 축하합니다. 여기 구독 버튼 눌러줘.